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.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자, 이진영 선수가 지금 타석에 서 있는 모습을 보면 시즌 초반에 한참 좋을 때보다 조금 움츠려들어 있어요. 오히려 타격폼을 조금 더 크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.
네.
한참 좋을 때는 뭔가 이 제스처가 자신 있는 자세가 많이 나오잖아요. 지금 좀 움츠러들어 있어요.
2구째 왼쪽 뻗어갑니다. 이 타구 그대로 담장 무너뜨립니다.
자, 지금 포크볼 가운데 몰린 공을 그대로 좌측 담장, 거의 경기장 밖으로 보냅니다.
이 순간 모든 것을 보여준 진짜 재능의 영화처럼 빛나는 주인공의 이름을 모두가 외칩니다. 이진영입니다.
살짝 움츠려들어 있었지만 타구만큼은 완벽하게 담장 밖으로 보내버립니다.
자, 움츠러들었을 때 독수리는 높게 날개를 펼 수 있습니다.
<laughs> 자, 이제 이진영 선수가 오늘 벌써 홈런 포함 안타 2개, 다음 타석부터는 자신감이 있는 모습을 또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다.
자, 멀티히트와 장타, 투런 홈런. 오늘 이진영입니다.
<laughs> 엄청난 비거리의 타구가 나왔어요.
5대0의 스코어가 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왼쪽으로 뛰어보냅니다. 리베라토. 자, 이제 앞타자의 홈런을 리베라토가 봤거든요.
그렇습니다.
네.
지켜보고 바로 타석에 들어왔죠.
리베라토. 앞선 타석이 타점도 될 뻔한 장면이었는데, 네.
<laughs> 그렇습니다. 자, 적시타를 외쳤지만 들어오지 못했어요.
<laughs> 2구째 가볍게 때렸고 우중간에 떨어뜨립니다. 리베라토의 멀티히트.
야, <laughs> 타구가 정말 날카롭습니다. 리베라토 선수의 타격하는 모습 보면은 중심이 전혀 앞으로 나가질 않아요.
이야.
자, 지금 포크볼을 그대로 떨어지는 공을 들어 올렸죠.
자, 이진영 선수 특유의 배트 던지기.
<laughs> 자, 움츠려 들어 있다가 배트 던질 때만큼 자신 있는 자세가 나오잖아요.
네.
야. <laughs>
자, 이 타구를 투수가 맞자마자 결과를 알 정도로 큰 타구였습니다.
자, 리베라토 선수가 이렇게 되면 라인업에 들어오면서 타선이 무섭게 터지고 있어요. 자, 이진영 선수의 타구 속도는 173.7km, 발사 각도가 30.2도, 비거리가 124.9m입니다.
와, 역시 이진영 선수의 이 타구 스피드는 엄청납니다.
<laughs> 자, 6월 6일 기아전 이후에 16일 만에 홈런이었고, 자, 그렇다 보니까 좀 움츠러들어 있었잖아요.
예. 네.
자, 방망이를 빠져날 때만큼은 크게 움직임을 보여줘서, 자, 이제 이진영 선수가 다음 타석부터 더욱 기대가 되네요.
움츠러들었다가 날개를 활짝 폈는데 다음 타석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
<laughs> 방망이가 없어졌어요.
아, 방망이를 던진 스피드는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이진영의 홈런. 자, 한화이글스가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이진영 선수부터 리베라토, 문현빈 선수까지 연속 3안타가 터지고 있습니다.